누항사, 누항사 이 강 갑니다. 누항사 이 강. 자, 아까 일 강까지 들었고 그 다음에 이 강은 어디까지 했다? 아까 일 강 어디까지 했다? 실위, 실제가 그러하면 하면 어이할고 하고 포기하고 우회적 말하기에 속아가지고 소주인한테 소를 못 빌리고 실, 이제 실망한 채 돌아오는 부분부터 이 강, 여기서 이 강인 겁니다. 자, 들어갈게. 자, 이제 그러니까 화자는 여기 보다 연민에 호소한다, 그치? 연민. 이것도 이런 것도 많이 나와. 그러니까 화자가 얘기하는 방식은 연민에 호소하는 거야. 나 지금 가난해, 힘들어, 그치? 뭐 이렇게 공이나 뭐 소없음 군가에 요, 요게 이제 뭐야? 요게 연민에 호소하는 말하기라고 하면 누가? 화자는 화자는 연민에 호소하는 말하기라고 하면 여기 나왔던 소주인은 우회적 말하기의 방식을 쓰고 있다. 이런 문제가 나올 수 있다는 뜻인 거야. 자, 헌먼덕 집으로 만든 모자 숙이 쓰고 측없은 축없는 짚신을 신고, 이거, 이거 뭐겠습니까? 외양묘사, 초라한 외양묘사. 짚신에 설피설피, 이것도 맥없이, 이것도 뭐겠어? 음성 상징할 수 있겠지 얘들아? 맥없이 물러나오니. 풍채 적은, 그러니까 작은이야. 풍채가 보잘것없는, 형용은 모습이란다. 형용은 모습이야. 빼 형용에 개 별표 친다. 별표 개. 개가 왜 중요하냐면 강아지 강아지 월월. 개가 왜, 개가 짖을 뿐이로다 했잖아. 그럼 개가 짖을 수 있는데 왜 이게 중요할까? 나의 심정을 더욱더 부정적 심정을 더욱더 부각하는 개잖아. 화자의 심정에 영향을 주는 문학 개념을 뭐라고 하지? 그걸 다 객관적 상감이라고 하는 거지. 그지? 화자의 처지와 반대되거나 화자의 심정을 더욱더 고조시키는 모든 자연물들을 객관적 상관물이라고 하니까 화자의 정서에 영향을 미치는 객관적 상관물, 화자의 영향에 화자의 감정에 영향을 미치는, 영향 고조시키는 객관적 상관물이 여기 나온 개도 있고 대, 대승, 오디세, 오디세 얘도 하늘도두지. 그래서 얘도 객관적 상관물 이렇게 가는 거야. 이 문제 자주 나오는 거란다 얘들아. 또는 저 소뷰도 객관적 상관물이야. 이따 얘기하겠지만. 또는 즐기는 농가도 흥없어 들리는구나. 얘는 막 즐기 막 농가는 대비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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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랑 대비야. 대조. 얘는 막 즐거워 부르는데 나는 흥없어. 이것 또한 감정을 할 수 있겠지? 감정을 영향 미칠 수 있겠지? 이런 부분에 있어서의 객관적 상관물이라는 문, 내용도 너희 시험에서 나올 수 있다라는 것도 기억을 해주기 바란다. 됐니? 그래서 개가 짖을 뿐이로다. 왈왈왈 짖으니까 아이고야 내 모습 보고 야 병신아 병신아 하는 거겠지. 초라하니까 도둑놈인 줄 알고. 자, 와실. 이거 달팽이야. 달팽이 와자야. 와실에 작고 초라하게 달팽이 집이니까 요만하겠죠. 요만하게. 들어간들 잠이 와서 누워시랴.
설의법. 잠이 안 와. 분하기도 하고 서럽기도 하고. 그 심리, 심리. 북창, 창문이야, 창문. 항상 창문은 뭐지? 창문은 소통과 단절. 소통시킬 수도 있고 막을 수도 있는 두 가지 속성을 지니고 있는 것은 창문이다. 북창을 비교한 자. 십이. 새벽을 기다리니 무정한 정의 없는 대승은 오디세는, 원래 오디세는 이제 봄이 온다고 하는 거야. 봄에 봄이 왔다 농사져라. 꼴깍꼴깍 봄이 왔다 농사져라는 게 오디세인데 내 한을 돋와. 날 더 짜증나게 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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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농사 질 수 없는데. 왜? 물이지만 소가 없는데. 소가 없는데. 그런데 얘는 자꾸 너 왜 농사 안 져? 너 왜 농사 짹짹짹짹 너 왜 농사 안 져니까 내 한을 더 돋우니까 화자의 감정에 영향을 미친다. 그래서 객관적 상관물이라고 한다. 그 왜 그런지 설명드린 거야 지금. 종초추장, 아침이 끝날 때까지 슬퍼했다. 그냥 밤새 운 거야. 하면 먼들을 바라보니, 뭘 통해서? 저 창문을 통해서, 창문을 통해서 먼들을 바라보니 즐기는 먼 들어갔더니 아침 일찍 나와가지고 막 얘네들 농가 애들은 소도 있고 모내기도 했으니까 막 즐거워. 와 이거 해가지고 추, 가을에 추수해가지고 밥 많이 먹어야지 막 즐거워. 나는 못해. 흥 없어 들리는다. 얘네들 흥이 있겠지만 나는 흥이 없다. 이해되지? 그 다음 세정 모르는 한숨은 세상 물정 모르는 한숨. 내 탓인 거지. 세상 물정 몰랐던 거지. 어떤 물정? 봄에 모내기 해야 된다는 물정도 몰랐어. 소가 없다라는 것도 몰랐어. 소를 못 빈다라는 것도 몰랐어. 그 지줄을 모르는구나. 아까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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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소비 쟁기. 아니 쟁기도 농기구지. 농기구야. 볕보임도 좋을세고 쟁기의 날도 좋구나라는 건, 얘도 쟁기 날이 좋다는 건 농사 짓기가 참 이게 좋다야. 농사 짓기 참 좋다야 이게. 맞니? 그런데 지금 농사 좀 못 져. 농사를 못 주지, 못 짓지. 그러니까 안타깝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쟁기가 쟁기 날도 좋다라는 건 나한테도 감정을 고조시키는 거야. 안타까움을. 저렇게 쟁기가 좋은데 사용을 못하네? 사용을 못하네? 이런 마음이지. 저 쟁기가 저렇게 좋으니까 저걸로 농사 져야지 이런 말이 아닌 거야 이거는. 알겠니? 쟁기. 그러니까 소비는 쟁기니까 소부가 쟁기 옛날 말이겠지. 농기구야. 농기구. 볕본 좋을세라는 건 너무 좋은데 못 쓰니까 안타깝구나. 이렇게 이해하는 거야. 자, 저 쟁기로, 저 소뷰로, 저 쟁기로, 저 쟁기를 가지고 가시연기 묵은 밭도 용케 갈려만한, 왜? 날이 좋으니까. 날이 나, 날카로우니까. 허당 반벽에 빈집 벽 가운데 쓸데없이 걸려만 있구나. 이게 벽이 있으면, 이게 벽이 있으면 이 벽에 그냥 쓸데없이 걸려만 있구나. 사용을 못하는구나. 한참. 자, 여기 별표. 여기 옛날 수능에서 정말 많이 나왔던 부분이다. 여기가 뭐냐면 춘경도, 춘경, 봄의 경작도 거의 끝났다. 끝나네. 에라 모르겠다. 후리쳐 던져두자. 무엇을? 쟁기를, 쟁기를, 농사일을, 쟁기를, 농사일을, 농사일을, 이를 던져두자. 무슨 말이야? 농사 이제 안 해. 이런 뜻인 거야. 농사 이제 안 해. 농사 이제 안 해. 이런 뜻인 거야. 여기까지가 전반부입니다. 아까 내가 전반부까지 뭐라고 했죠, 선생님이? 다시 앞으로 가볼게. 다시 앞으로 가면 전반부가 뭐라고 했어? 조선 후기 가사의 특징처럼 생활상인데 궁핍한, 그죠? 농사 못 지는 여기 농사와 관련된 이 얘기가 전반부가 끝나가는 부분이 어디다? 후리쳐 던져 두자 이후로 후반부가 넘어가는 부분이란 뜻인 거야. 자세하지? 다시 다시 돌아올게. 그러니까 던져두자 여기서 전반부 끝. 그래서 이걸 뭐라고 하냐면 시상의 전환이라고 그래. 다른 말로 뭐라고 하지? 시상의 전환 말고 다른 말로 뭐라고 하지? 이거를 어조의 변화. 맞니? 변환되는 거야 이게 지금. 그래서 던져두고 에라 모르겠다. 뭐야? 에라 모르겠다. 뭐야 이게 빅뱅 자연진화로 넘어간다는 뜻인 거야. 알겠니? 그러니까 이, 이 전까지 뭐였다? 그냥 이건 조선 후기 가사의 특징이 여기 있는 거고 여기는 조선 전기 가사의 특징이 있다. 뭐 관념적이라는 거. 그래서 자연치 넘어가 이제 던져두자 그렇게 중요한 거. 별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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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표. 던져두자가 워낙 중요한 포인트니까 꼭 기억해라 얘들아. 춘경 포기했다. 자 이제 넘어갑니다. 강호한 꿈. 강호가 뭐야? 강과 호수니까 당연히 어디겠니? 자, 강호, 강과 호수인데 강과 호수만 보면 안 되지. 이 차 속성이니까 자연. 꿈을 꾸언지도 오래런이야. 이거 봐라. 오래지. 째째한 내용을 침재라고 했지. 오래니까 갑자기 던져두고 나서 갑자기 강호한 꿈을 꿨니? 그게 오래됐니? 오래됐다는 거야. 예, 예전부터 생각하고 있었어. 이렇게 가는 거야. 구복 생각했었었는데 구복이 위로하야. 먹고 살 입구자잖니. 입에 넣, 넣는 게 먼저잖아. 이게 실생활 현실이 더욱 더 우선시 되어서 이런 뜻인 거야. 구복이 위로하야. 먹는 것이 누가 됐다라는 건 먹고 사는 게 먼저, 즉 현실적 생활이 먼저라서 내가 강호를 잠깐 잊고 있었어. 어집어 잊었도다. 강호를. 그러니까 이 먹고 살기 위하여, 즉 현실 현실 앞에 닥친 현실 문제가 더 큰 일이라서 자연을 잊고 있었어. 천피기육 한디. 저 기나라 땅의 물가를 바라봄 천핑기육한 저 물가를 보니, 그러니까 물가를 봤다라는 거야. 녹죽 대나무도 많기도 많구나. 자, 이거 왜 얘기했지? 왜 갑자기 대나무 얘기했지? 대나무로 뭘 만드니까? 낙대를 만드니까 그러는 거야. 낙대. 낙대가 뭐야? 낚싯대. 그럼 낚싯대는 뭔데?
이건 뭐야? 물고기 낚는 거지. 낚싯대는 자연 친화적 행위가 낚시야. 그래서 녹죽을 바라본 거야. 녹죽이 많다라는 건 어라? 대나무 많네? 대나무 뭐 지조절개인가? 그게 아니라 이거 지조절개 아니다 이거. 이때는 지조절개가 아니죠. 지조절개로 함정 팔 수 있는 거야. 대나무 하면 매난국죽송 해가지고 그거 아니야. 대나무가 많네. 오, 저 대나무 낚싯대 재료네. 아, 그럼 낚싯대 만들어야지 이러는 거야. 그럼 낚싯대를 왜 만들어? 낚싯대는 자연 친화니까. 유비군자들 별표 친다. 이 유비군자를 자, 물어본다 얘들아. 이거 긍정이야 부정이야? 유비군자. 내가 긍정적 시연이 부정적 시연이 이렇게 물어보잖아. 그럼 애들이 다 군자란 말 때문에 군자? 속성? 그러니까 속세? 어? 그럼 부정이요 하는데 여기 유비군자들은 긍정적 시어야. 뭐라고요? 긍정적 시어야. 헷갈리지 안 돼 이거. 유비군자들아, 교양 있는 선비들아. 이게 왜 근, 긍정적 시어냐면 낙대 하나 빌리지. 그러면 이 낚싯대 누구한테 있어? 유비군자들이 지금 낚시하고 있지. 그럼 아까 낚시 뭐라고 했어? 자연 친화적 행위라고 했지. 그럼 유비군자들 뭐하고 있는 거야? 자연 친화적 행위하고 있는 거지. 그래서 긍정적 시어인데 유비군자는 부정적으로 나가버리면 안 돼. 근데 애들이 군자니까 군자는 속세 벼슬이라고 생각해가지고 유비군자를 부정적 시어라고 보는데 아니야. 유비군자들아, 즉 자연을 나보다 먼저 즐기고 있는 사람들아 라고 얘기해야 돼. 긍정입니다 이거. 낚싯대 빌렸으라. 빌려줘. 노와 갈대꽃 깊은 곳에 명월청풍 벗이 돼서 님자 없음 임자가 없지. 자연은 임자가 없는 거 맞지? 자연은 주인이 없다는 뜻인 거야. 주인이 없지. 없는. 아까 소는 뭐야? 소는 주인이 있었지. 반대지. 소는 주인이 있었지만 여기 나오는 님자 없는 이 주인 없는 풍월강산에 절로 절로 늙으리라. 근심 없이. 자, 무심한 백구 많이 나오죠. 무심은 욕심 없는이죠. 무심은 마음이 없다 아니야 이거. 마음 없다 아닙니다. 욕심 없는 백구. 백구는 뭐야? 갈매기. 강아지 아니라고 했지? 갈매기. 갈매기 하면 뭐 나와야 돼? 갈매기 하면 뭐가 나오지 항상? 백구. 물, 아, 일, 채가 나와야 되는 거지. 백구는 가, 갈매기는 물아일체. 나 나에게 오라 하면 말라 하랴. 그냥 왜 오라 하면 뭐고 말라 말이야. 이게 물아일체라는 거야. 하나가 됐는데 뭐 오라고 말라고 많이 걔가 그냥 같이 있는 거지 뭐. 다투리, 이거, 이거 도토리 아니야 이거. 다투리 이거 도토리 아닙니다. 도토리 아니고 다툴 사람. 다 리을이 내려와야 되는 거지. 다툴이, 다툴 사람. 다툴 사람 없는 것은. 그러면 다툴 사람 어디야? 속세겠지요. 다툴 사람 어디라고? 이거 속세야. 속세. 없을 다만 이것뿐인가 여기노라. 어디라는 거야? 이것뿐인가? 백구뿐인가? 풍월강산뿐일까? 낚싯대만 하라. 그러니까 다투리와 반대되는 단어들이지. 됐니? 다툴 사람은 이거 부정이야.
무상한, 이 무상은 보잘것없는, 형태가 없는 뭐 이런 거니까 보잘것없는 이내 몸에 무슨 지취, 뜻과 취향이 있으리만은 없다마는 두세 일엉의 반론도, 조그만 반론도 다 묵여 더뎌두고, 아까 던져두고 했지? 던져두고 있으면 죽이요. 이제 농사 못 지니까 양식이 없어. 그러면 죽이나 먹든지 뭐 그냥 굶을망정. 배고프면 굶어버려. 이것도, 약, 이것도 약간 대꾸법이죠? 대꾸법. 있으면 죽이요. 없으면 굶을망정. 이것도 대꾸법. 대꾸법, 대꾸법. 남의 집 남의 것은 전혀 부러워 않겠더라. 안빈낙도 하겠더라. 비니무언하겠더라. 라는 뜻인 거야. 내 빈천, 나의 가난이, 가난이 스리 여겨, 싫게 여겨가지고 손을 해다. 가면 걔가 물러가겠니? 약간 의인법이야. 부귀가 물러간다고 했으니까. 남의 부귀 부럽게 여겨서 손을 치다 나오겠니? 이것도, 이것도 대꾸법이야. 안 오겠지? 어차피 안 올 거야. 어차피 부는 내게 아니야. 이런 뜻인 거야. 근데 가난 떠나라고 떠나겠니? 뭐 남의 부귀가 내가 오라고 해서 오겠니? 인간 아닌 일이 명밖에 상결시 또 운명론적 생각한. 그러니까 뭐야? 내가 이렇게 가난해서 자연을 즐기는 건 운명이다. 운명이다라는 뜻인 거야. 자, 비니무언을 어렵다 하고만은 왜? 가난한데 원망 안 하는 사람은 되게 어려운 경지지. 가난하면 막 세상 원하 그 난쟁에 쏘아 올린 공에서 영수 동생 영호 그 둘째 놈 가난하다고 세상 원망 되게 많이 하거든. 걘 비니무언 할 줄 모르는 애야. 난쏘공에서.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은 가난하면 다 원망해요. 그런데 난 비니무언은 가난해도 원망하지 않겠다가 어렵진 알, 어렵다라는 걸 알아도 난 하겠다. 내 생엔 이러한데 서러운 서러운 뜻은 없다. 내가 선택한 길이다. 됐죠? 화자가 긍정적으로 여기는 건 당연히 비니무언 단사표음. 자, 이거 어려운 게 뭐냐면 이제 이런, 이런, 이런 한자 서음이 많았기 때문에 그러는 거야. 단사표음을 대나무로 만든 밥그릇에 남은 밥과 표주박에 든 물이니까 검소 소박한 생활. 단사 표주박에 있는 물이니까 밥그릇, 그러니까 밥 한 번 먹고 물 한 잔 마시고 밥 한 번 먹고 물 한 잔 마시는 거야. 단사표음이. 또 만족하느라 이거 뭐라 그래? 안빈낙도 안분지족 만족한다라는 거. 평생 한 뜻이 내가 하는 한 뜻이 뭐야? 장부의 뜻이겠지. 앞에 나왔던 장부의 뜻이 온포 따뜻한 포 따뜻한 이불 따뜻한 이불에는 없다. 그래서 온포는 부정적 용어란다. 그러니까 온포는 편안한 생활, 뭐 물질, 속세 이런 게 다 온포기 때문에 세모 쳐야 된다. 부정 없다. 태평천하에 충효를 일삼자. 충효지. 이거 아까 뭐였어? 관념이라고 했지. 그래서 선생님이 조선 전기가사 말고 아, 조선 전기가사의 특징이 뭐라 했어 선생님이? 관념적이다라는 것이 이렇게 충효, 자연. 그게 이 누항사의 후반부에 나온다는 뜻인 거야. 충효를 이를 삼아. 충효도 해야 돼. 무조건 자연만 하는 거 아니야. 충효는 해야 된다. 충과 효 플러스 자연이야 이거.
화형제, 형제와 화목하게 지내고 친구와도 신의 있게 지내는 것을 그르다. 외다하리 누가 있으리 없다. 이것도 설의법. 아무도 없다. 즉 내가 가장 강하게 하는 게 뭐냐면 온포가 아니고 충, 효, 자연, 비니무언, 안빈낙도, 화형제, 신붕우. 이건 다 긍정적으로 여기는 것들이야. 화자가 긍정적으로 여기는 것들. 그 밖에 남은 일. 얘는 부정이죠. 그러니까 그 밖에는 뭐야? 화형제, 신붕우, 단사표음, 비니무언 외의 일은 나는 신경 쓰지 않겠다. 타고난 살겠다. 여기까지가 누항사. 됐죠? 그래서 어쨌든 양반이니까 양반가사라는 것이고 핵심전이 간다. 강호, 아니 한정가가 뭐냐면 강호 한정가, 자연을 즐기는 노래다라는 강호 한정가, 사실적 누항에 있는 선배 공고한 삶과 안빈낙도의 추구, 좌절감 느끼지만 비니먼 유교적 이상을, 유교적 이상이 있다라는 거야. 유교적 이상이 뭔데? 충, 효가 유교적 이상이다. 전쟁, 임진왜란 직후의 궁핍한 삶을 대화체, 아까 누구랑 대화했지? 소주인과 대화했지요. 일상 언어의 사용으로 사실적 구체적 형상화하고 있다. 어려운 한자가 되게 많지요. 어려운 한자가 약간의 뭐라고 하냐면 이거를 현학적 표현이라고 한다. 현학이 뭐야? 학문을 뽐내다야. 학문을 뽐내는 표현이 있다. 어려운 한자가 나름 있습니다. 어려운 한자가 나름 있다라는 뜻인 거야. 없는 게 아닙니다. 그런데 쉬운 우리말을 사용한 건 이제 정철의 속미인곡이라든지 사미인곡, 여기 부분은 우리말 구사가 되게 많고 어려운 걸 뺐어. 그 임진왜란 그건 전인데 정철은. 이 박인로는 그래도 어려운 한자를 좀 많이 쓴 가사 작품에 속한단다. 운명론적 무슨 말이야? 하늘에 맡기겠다. 그러니까 운명론이고요. 사실적, 나름 직시하는 사람은 사실적, 구체적. 이거는 어디야? 전반부죠? 전반부는 사실적, 구체적. 후반부는 약간 관념적인 단어가 나왔다. 구분할 줄 알아야 된다. 됐습니까? 어, 문제 풀어보길 바래요. 문제 풀어보길 바랍니다. 모르면 질문하시고요. 자, 여기까지 누항사 어, 이 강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상당히 자세히 설명했으니까 잘 공부해서 우리 내신 잘하도록 한다. 마치겠습니다. 빠이빠이.